아싸 아싸 아싸! 갓총! 역시 갓총 브스스! 진정한 갓총은 브스스였다. 아, 근데 핫팬츠 진짜 이쁘네. 와, 나 진짜 현질 이러다가 진짜 계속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런 거에 빠지면 안 되는데. 이사 가야 되는데. 돈 모아서 빨리 이사 가야 되는데. 아, 두 권은 진짜 바로 살 겁니다 여러분 진짜. 놓치지. 아! 뽑았습니다 여러분. 황금 윈체스터도 본섭이거든요 여러분. 황금 윈체스터 뽑았습니다. 오! 이판 총은 정해졌어요 여러분. 잠시만. 일단은 원거리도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나 대용량이 없기 때문에. 아니, 브스스랑 황금 윈체스터는 에바 참치야 여러분. 한 개만 하자고. 한 개만. 에바 참치고. 아, 여러분 진짜 브스스의 그거는 진짜 오바예요 진짜 여러분. 나 그러다가 날린 영상이 너무 많아서. 그렇죠. 꿀잼총 브스스 영상에 그걸 보셨나요 여러분? 조회수를 보셨나요? 그 110만 넘었거든요. 브스스는 단언컨대 가총입니다 여러분. 나는 가총을 판단할 때 조회수로 판단하거든요. 조회수 보장총, 벡터, 브스스, 애딱. 오! 다른 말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소용기도 버렸습니다. 그 뜻은 뭐냐?
너무 크게 웃었어 대장. 마누라가 8배율로 째려봄.
되게 <laughs> 아니 나도 웃겼어요 무장님. 나도 겁나 웃겼어. 욕이랑 밥이랑 같이 먹었다는 게요. 나도 겁나 웃었는데요. 아싸세요. 아, 똥총 똥총. 오! 카고파 반치!
대장님 저 기억이 조금 안 나요. 혹시 실수한 거 없죠? 죄송합니다.
실수하신 거 없는데? 나 수류탄 없어. 넌 있어? 뭐야 저거.
아씨, 무서워서 못 쓰겠네.
돈 생겨서 한 번 더 후원합니다. 그래서 컴퓨터는?
아, 없죠. 이뻐님이 실수하실 게 뭐가 있어. 아이고, 아이고, 당연히 건망이죠. 정말 감사합니다. 2만원 토큰원 감사합니다. 이뻐님 만원 토큰원 진짜 감사해요. 아, 제가 여러분 카고팔이어가지고.
휴방날인데 아침부터 방송해주다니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컴퓨터는.
아, 당연히 건망이죠. 똥땡이님 감사해요. 우리 77님 2만원 통큰 후원, 우리 이뻐님 통큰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 뒤에 뛰어온다. 쟤 죽여라. 뒤에서 와서. 그래. 아싸. 예, 그림대로야. 아싸. 이럴 때? 와, 진짜 부스스 몰빵 조합이다. 조졌다. 나도 이사 가면은 에라이씨. 친구가 축구하자던데 일요일마다. 아이고, 검돌이님 마운턴 코너 진짜 감사합니다. 내 차 소리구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해요.
성 SR 실화.
어?
유튜버기네.
조졌다 이거.
파이팅.
아, 탄수급이 안 돼. 큰일 났다 이거. 아, 소음기 없잖아. 얘 지금 갔는지 세운지 모르겠어요. 400? 에라이씨. 서버스. 이럴 땐 뭐다? 바로 빤스런이다.
구탄. 탄을 수급하라. 구탄을 수급하라. 솔직히 구탄도 수급할 게 있었지만 이가빠가 더 보고 싶다. 부스스의 기본 자세. 차를 타지 말 것. 정면 싸움이 너무 무섭다. 뭐 봐? 뭘 봐? 뭘 봐? 머리 터뜨렸으니까 갑바 있지 않을까 여러분? 암살의 끝판왕. <laughs> 뭐? 비비탄 마 맞나? 기분 겁나 나쁘대. 이거에 죽으면 기분 겁내 나쁘대. 내 알거든. 오, 삼조끼 좋아요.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아, 조졌다. 씨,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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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야 되는데. 아이, 아이 똥총아. 아이 똥총아 진짜. 씨. 그렇지만 나의 무빙으로 살아남겠어. 내가 이쪽으로 갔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을 거야. 그렇지. 아, 장난 아니야. 아, 쟤는 또 뭐야? 아, 조졌다 이거. 진짜 조졌다. 미니버스 기름 없으면 나 조졌다 이거. 아, 저 잡았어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차 버렸어? 기름 없어 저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그 다음이 문제다. 와, 바울 마을인데. 길로 가야 돼요, 무조건. 버스는 길로 가야 돼. 아니, 저건? 여기서 저게? 구상 다 챙겨온 이거 보람이 있죠, 여러분? 미친 거 아니야? 뭐 하세요, 여기서? 엄청 갈 뻔했네. 오씨. 님 조졌죠? 난 안 조졌거든요. 난 갈게요. 아, 살 떨려, 씨. 아, 이거 또 부스스인데 자기장은 왜 지가 좋냐, 이. 아, 여기 왼쪽에 있다. 아, 보였어, 방금 보였어. 저기 있어. 아싸, 아싸, 아싸! 갓총! 역시 갓총 브스스! 진정한 갓총은 부스스였다. 내놔. 이것도 내놔. 먹을 게 없어. 그냥 이거라도 먹어. 먹을 게 없어. 아, 비비땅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비비땅 부족할 것 같아. 오, 이거 역시. 아, 더 먹어. 나중에 구상 싸움하면 내가 이긴다. 각오해라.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아, 미치겠네. 와, 어떻게 들어가란 거야? 남자는 뭐다? 깡따구다. 에라 모르겠다.
어? 잠시만, 나 이거 뛰어내리면은 아프. 아추. 어디냐? 반전에 하, 이 새끼. 이쪽인데? 어? 쟤인가? 쟤가 쐈나? 어, 맞췄다! 맞췄어! 한 방. 두 방! 얘 지금 깜짝 놀랐거든요, 지금? 우와! 0.300! Unbelievable! Unbelievable. 아. 네, unbelievable 이까지고요. 수고 많으셨고요. 어, 잘하면 괜찮겠는데? 내가 이쪽 잡아서 이쪽은 클리어잖아. 말이 돼? 333인데? 어떻게 쏜 거야? 어떻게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진짜 잘했는데. 아. 어, 잘하면 괜찮겠는데? 내가 이쪽 잡아서 이쪽은 클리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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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돼? 아, 전판도 씨 10kill하고 핵한테 죽고. 아, 열받아.